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일명 워크맨이라고 하죠. 바로 요 휴대용 카세트 플레이어입니다. 요즘 이거 없으신 분들은 없죠? 저는 없다가 뒤늦게 아빠가 사용하시던 모델을 물려받았습니다. 이 모델은 파나소닉의 알큐 에스엑스 사십일이라는 모델이고요. 재생 외에는 특별한 기능은 없는 보급형 재생 모델이에요. 어, 나름 최신 모델답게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이런 컴팩트한 사이즈라면 어디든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막 나중 시대에는 막 요만한데 막 몇만 곡씩 들어가는 그런 게 뭐 설마 나오겠어요? 이 정도면 충분히 작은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네, 이 모델은 재생에 특화된 보급형 모델답게 뭐 그쪽 기능에 좀 충실하게 되어 있어요. 음악 재생 본연의 목적에 충실하고 있고요. 여기 보면 에스엑스비에스라고 파나소닉 중저음 강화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음, 이쪽에 보면 돌비 마크가 있죠. 돌비의 노이즈 리덕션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누르면 배터리 체크도 할 수 있는데요. 배터리 얘기가 나온 김에 이제 기본적으로는 여기 일 점 이 볼트짜리 껌 건전지가 들어가고요. 네, 이 껌 건전지를 충전하기도 귀찮잖아요. 별도로 구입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런 외부 그 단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주면 네, 여기 에이에이 배터리 한 개로 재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자, 이렇게 불, 불빛이 들어오면서 배터리가 지금 꽉 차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제품은 다 좋은데요. 무난하게 좋은데 하나 아쉬운 점은 오토 리버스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재생에 신경 쓴 모델인데 오토 리버스가 되면 좋을 텐데 안 돼서 저는 이렇게 카세트 테이프를 이렇게 뒤로 꽂아줘야 돼요. 다 들으면. 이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어, 제가 방금 보여드렸죠? 이 안에 테이프가 들어있는데요. 제가 오늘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음반이 두 개가 있어요. 핑클 이 점 오 집하고 핑클 삼 집입니다. 네, 이 점 오 집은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산 카세트 테이프라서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아직 늘어나지는 않았는데 네, 굉장히 좋아하는 앨범이고, 요거는 핑클 삼 집. 여기 보면 나우가 들어있는 앨범입니다. 제가 핑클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가장 좋아하는 걸그룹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핑클 우표도 갖고 있답니다. 이거는 가이아나라는 나라에서 실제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우표래요. 가짜지만 사인도 되어 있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요즘 음악을 어떻게 듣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렸어요. 여러분들도 다 워크맨 한 개씩 가지고 계시겠지만 그냥 저도 이제 새로 생긴 김에 자랑을 하고 싶어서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